분수를 나눗셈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몫과 나머지를 이용하여 자연수 또는 대분수를 만드시오. 그러면 분수를 나눗셈으로 나타낼 때 분자를 분모로 나누게 되는 것이죠. 이때 몫과 나머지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자연수 또는 대분수를 만드는 거예요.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이와 같은 수이고요. 대분수는요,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와 삼분의 일 요렇게 표현하는데 바로 이렇게 생긴 걸 대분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분의 일, 일 나누기 사, 분자를 분모로 나눈다라고 했죠? 그랬더니 몫은 영이고 나머지는 일이에요. 자연수 또는 대분수로 나타낼 수 없어요. 사분의 이, 이거 진분수죠? 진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입니다. 이를 사로 나누면 몫은 영이고 나머지는 이라서 자연수 또는 대분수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사분의 삼, 삼 나누기 사, 몫은 영, 나머지는 삼, 자연수 또는 대분수로 나타낼 수 없고 사분의 사는 우리는 사분의 사와 같은 분수가 일과 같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 분자를 분모로 나누니까 일이 되죠? 그래서 자연수 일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분의 오는 어때요? 사분의 사도 가분수고요. 사분의 오도 가분수예요. 가분수는 분자가 분모와 같거나 분모보다 큰 분수를 말합니다. 그럼 사분의 오를 오 나누기 사라고 했을 때 몫은 일이고 나머지도 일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 이때 이것을 가지고 대분수로 나타내 주고자 할 때에는요. 요걸 기억하세요. 몫은 대분수의 자연수 부분에다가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요 나누는 수 사가 분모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것이 바로 분자로 표현이 되는 것이더라. 따라서 일과 사분의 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분의 육은 육을 사로 나눴을 때 몫이 일이고 나머지는 이라서 일과 사분의 이가 되고 또 사분의 칠, 칠 나누기 사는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삼이므로 이때 대분수로 표현하면 일과 사분의 삼입니다. 이처럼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보면은요. 이렇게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보세요. 나머지는 사보다 작죠, 사보다 작고 사보다 작죠. 그러니까 이때 요 분수가 이처럼 진분수로 표현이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팔 나누기 사, 이것은 사분의 팔 이 분수를 나눗셈으로 나타내 준 거예요. 이럴 때 몫이 이고 나머지가 없으므로 이런 경우는 자연수 이로 나타내 줄 수 있겠습니다.
또 사분의 구가 보입니다. 그럼 구 나누기 사는 몫이 이이고 나머지가 일이므로 이와 사분의 일 요렇게 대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요. 사분의 십은 십 나누기 사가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이니까 대분수로 표현하면 몫이 대분수의 자연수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누는 수는 분모에다가 나머지를 분자에다 쓰면 되니까 이와 사분의 이, 또 사분의 십일은 십일을 사로 나눠보세요. 그럼 몫이 이고 나머지가 삼이죠. 이와 사분의 삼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사분의 십이는 십이를 사로 나누어 삼, 자연수 삼 이와 같이 나타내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처럼 분수를 나눗셈으로 나타낸 것을 보고 몫과 나머지를 이용해 자연수 또는 대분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 내용 정리해 볼게요. 대분수에서 자연수 부분은 나눗셈의 몫에 해당이 되고요. 분모는 나누는 수, 분자는 나눗셈의 나머지입니다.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항상 작음으로 대분수의 분수 부분은 진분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이와 같이 요약해 두세요.